오늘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한 그대로예요. 또 한 번의 방향을 잡으라. 사람들은 말 가지고 아름다운 유희를 하기 좋아하죠. 방랑, 방황, 그리고 방향. 방랑은 애당초 목표가 없는 사람이에요. 어디 갈까? 그리고 뭐 할까? 이게 없는 사람이 방랑이에요. 그래서 아무데나 좋으니까 그냥 또 돌아다녀요. 그래서 사람들은 노래하기를 방랑자요, 방랑자요, 그런 노래를 만드는 거예요. 방황이라는 건 뭐냐? 목표를 정해야 하는데 어디 갈까? 그리고 뭐 할까? 정해야 되는데 이게 좋은지 모르고 저게 좋은지 모르고 이 사람인지 저 사람인지 이 방향인지 저 방향인지 몰라가지고 판단이 안 서서 정하지 못한 상태를 방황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2016년이 이제 저물어가면서 다시금 우리가 우리 지난날의 방랑을, 아멘 해야 돼요. 딴 식구들이시니까. 지난날들의 방랑을 끝내고, 잘해. 방랑을 끝내고 더 이상 방황하지 말자. 하나님의 환상을 사도 바울처럼 보자. 그리고는 그 환상, 꿈, 비전 가지고 마게도냐로 건너가자. 유럽으로 가자. 그리고 빌립보 땅을 밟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자. 거기서 만난 게 누구? 루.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그 교만. 누구를 만나요? 루디아를 만나요. 자, 옆에 분에게 당신이 루디아입니다. 세 분 시작. 하나. 다른 사람이 루디아 될까 봐 걱정이 많으시네요. 좀 팍팍 써요. 당신이 루디아라고. 시작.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사도행전 16장 5절에서 교회가 부흥되고 숫자 많아지고 좋아지게 되니까 거기를 떠날 생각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그 아시아에 더 이상 있지 말라는 거예요. 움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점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고 새 역사에 동참하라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계속 가고 머물고 가고 머물고 하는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는다. 그 기간 동안에 사도 바울이 뭐 하는 거예요? 방황하는 거예요. 근데 9절에 가서 마게도냐 사람 환상을 보고, 뭐를 보고? 환상, 꿈, 비전, 말씀을 듣고 그가 아, 여기에 계속 있으면 안 된다. 나는 여기에 있고 여기에 머물고 싶지 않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나를 가라고 하신다. 가라고 하신다.
액체에게도 감사드려요. 원래 이게 여러분이 돈 벌라고 하는 게 아닌데 사명으로 하는 것인데 그거 하려면은 운영비가 얼마나 많이 들어요. 이 기계도 그렇고. 그런데 정말로 여러분이 희생하는 마음으로 한빛전원교회를 불쌍히 여기고 전도사님이 좀 살려달라고 그랬나 보죠. 그래가지고 정말로 최소한의 마음 애정을 드리고 여러분을 모셨잖아요. 왜 오셨는가 하면 이름부터가 액체예요. 사도행전의 역사를 이룬다. 노래를 통해서, 우리의 춤을 통해서, 우리의 동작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낸다. 그 분들이 오늘 나타났으니 이분들이 환상과 꿈, 비전 가지고 나타난 오늘의 사도 바울들이다. 여자 사도 바울들도 많아요. 아마 저분들의 믿음과 저분들의 눈물과 저분들의 뜨거운 가슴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아, 저 고백 내 고백이다. 저 표현하는 거 내 표현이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말씀 안 드리면서 그 미사일 가운데 크루즈 기능 있는 미사일 같은 신앙, 그런 인생 되어가지고 쫓아가서 탄도 미사일을, 이북에서 가진 탄도 미사일을 그거를 격추하는 그런 미사일, 그게 순항 미사일, 크루즈 미사일, 그게 사드예요. 우리에게는 얼마나 중요한 사드인지 몰라요. 아시겠어요? 중요한 사드예요. 쫓아가서 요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의 목표를 향해서, 어떤 어려움을 향해서 쫓아가서 공격하고 없애버리고 주저앉고 망가지게 만드는 그런 신앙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